안녕하세요. 호호 형제 밭입니다. 오늘 오월 십오일 아주 날씨가 좋습니다. 이렇게 잘 자라고 있는 호호 형제 밭입니다. 여기는 저희 사월달에 심어놓은 감자고요. 그리고 여기는 생강, 생강을 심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당근, 당근 씨 뿌린 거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요. 여기는 상추, 솎아 먹을 상추입니다. 그리고 양파가 이렇게 많이 누워 있습니다. 너무 빨리 누운 게 아닌지 걱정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알이 잘 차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에 브로콜리, 오늘 심었던 잎당귀입니다. 당귀 하고 이렇게 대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청양파, 청양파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마늘, 마늘도 이렇게 무럭무럭 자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방아, 방아잎, 지인분이 주신 방아잎, 음, 세 개는 살 것 같은데요. 이렇게 세 개는 힘이 없는 거 보니 약간 좀 불안해 보이긴 합니다. 그리고 오늘 심은 오이, 오이 있고요. 호박, 단호박 이렇게 심었습니다. 그리고 옥수수는 이렇게 저희 몇 개 안 심었는데 군데군데 몇 개 심었습니다. 파프리카, 파프리카 지난번에 씨, 씨, 씨로 발아시킨 파프리카 이렇게 심었고요. 그리고 여기는 고추, 고추도 씨 뿌린 거 이렇게 심었습니다. 그리고 스테비아 방울토마토, 스테비아 방울토마토도 작년에 제가 씨 뿌려서 이렇게 만든 겁니다. 방울토마토. 그리고 모종집 사장님이 주신 서비스로 받은 거고요. 그리고 가지, 가지는 이렇게 두 개 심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꽈리고추, 꽈리고추는 이렇게 세 개 이렇게 심었습니다. 네, 이렇게 무럭무럭 자라고 있는 호호즈 텃밭입니다. 다음에 또 소개하겠습니다.